바로 주차장 옆에 있는 호실. 네, 여기를 볼 거고요. 반지하 아닙니다. 이상한 원룸 아니고요. 복층 예쁜 원룸. 어, 여기는 연식이 이십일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요. 굉장히 좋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죠. 네, 여러분들 이렇게 집 안에 들어왔습니다. 어, 들어오니까
오. 아이, 근데 아직 청소가 안 됐나 봐요.
네, 여기 보면
으, 이거 그러면 신발 신고 그냥 들어가도 되, 되, 될까요?
네, 그, 네, 여기는 아직 입주 청소가 안 돼 있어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신발 신었다고 또 뭐라 하지 마세요. 알겠죠? 네, 좋습니다.
아, 콜라 싫어!
<laughs> 네, 좋습니다. 자, 어, 들어오니까 여기가 이쪽 출입구 쪽이 근데 이제 주방이네요.
오, 꽤 넓은데요?
넓다고요?
네. 넓지 않아요?
거의 넓긴 한, 아니, 넓긴 하죠.
네.
<laughs> 여기 보니까
아, 맨날 제가 좁은 그런 고시원만 봐서 그런가 봐요.
<laughs> 그죠? 보시면 전자레인지 위니아 거 있고, 여기는 일구이구, 이구짜리.
오, 오, 이구.
음. 근데 약간 신발장이 옆에 있는데, 어, 이렇게 진입로가 좀 좁긴 해요.
아, 요게 조금 에러네요. 네.
근데 저도 뚱뚱하지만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문이 있어요. 딱 블랙 감성 예림도어.
오.
어, 일단 화장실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예.
오, 오, 꽤 넓은데요?
근데 청소가 아직 안 돼 있어서, 예, 휴지랑 뭐 이거.
아유, 아유, 오메, 다 버리고 갔네. 아유, 아유, 저 똥 묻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찝찝한데.
네, 일단 입주 청소를 안 돼 있어가지고, 근데 혼자 뭐 샤워하기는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크기가 꽤 커요, 진짜.
음, 네, 화장실이
으, 저 이제 머리카락 엄청 나네, 진짜. 아유, 세상에, 세상에.
<laughs> 눈이 좋으시네요.
아유, 네.
좋습니다. 이거 수건 걸이까지 안쪽에 있고요.
어, 그거는 좋네.
이렇게 거울 슬라이딩 도어처럼 이렇게.
그래도 다 새 거라.
그러니까 신축 거의 뭐 신축급에 해당이 되니까 뭐 오 년도 안 됐거든요.
오, 방, 네.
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방도 넓은데요? 엄청?
네, 엄청 큽니다.
오, 이거 문, 창문도 엄청 넓고. 어, 여기는 얼마인 건가요, 그러면?
네. 아, 여기는 그러니까 요새 월세방만 찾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네.
많이 오른 점 참고해 주시고요.
네네.
<laughs> 여기는 보증금이 오천이고요. 음, 월세는 오십오에 관리비 십오만 원.
어.
오천에 칠십.
관리비 십오만 원. 아,
어때요? 가격 들었을 때?
비싼데요.
비싸긴 하죠.
네.